안녕하세요, 서영입니다. 오늘은 부산외대 도서관에서 Study with me.
저 언니는 저기서 뭐 하는 거야?
에스엔에스에 빠진 유튜버 꿈나무?
예쁜 척 하려고 긴 것 같은데.
<laughs>
뭐예요?
안녕.
안녕. 아무것도 아니야. 너네는 나 좀 그만 쫓아다니면 안 될까?
에이, 언니, 저희가 언제 쫓아다녔어요? 그, 사실상 만나자고 한 건 한두 번밖에 안 돼요.
맞아요.
어제도 나 밥 먹는데 내 옆에 와서 앉았잖아.
그건 우연히 학식을 먹으러 갔는데 우연히 자리가 거기밖에 없던 거죠.
그제도 나 공부하는데 내 옆에 있던데?
우연히 공부하러 갔는데 우연히 언니가 거기 있었던 거죠.
지금도, 지금도 나 만나자고 한 적도 없는데.
우연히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데 정말 우연히 선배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우연히 여기까지 온 거죠.
알고 온 거면 우연이 아니지 않을까? 어떻게 알고 온 거야?
<laughs> 언니가 알려주던데요?
그래서 오늘은 왜 왔는데?
들어보세요, 언니. 저희가 수강표를 짜야 되는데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어서요.
<laughs>
들어봐. <clears throat> 듣고 싶은 과목을 생각한다.
생각한다?
넣는다.
넣는다?
에타의 시간표를 짠다. 끝! 뭐가 어려운 걸까, 왜?
언니 티발 C세요?
그러면은 뭐, 아, 근데 뭐 재성이는 시간표 짜본 거 아니야?
짜 보긴 했는데 저도 시간표 짜는 데는 영 재능이 없더라고요.
재능이 필요한 거였구나. 그럼 일단 어떻게 짜는지 한번 볼까? 부산외대 헤르미온느.
<laughs> 뭔가 빡세게 공부해야 될 것 같아서요.
재성이는
저는 이렇게 짰어요.
여긴 부산외대 트윈타워.
공강인 날이 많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짜다 보니까.
그대로 해. 근데 아마 개강하면 지금의 너네를 조금 죽이고 싶긴 할 거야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일단 부산외대의 특징부터 알아야지. 우리 학교는 내가 원하는 공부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오십이 개의 전공 수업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전공제야. 그건 알지?
네네.
다양하게 수업을 들어보고 적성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리고 이 학년에 올라갈 때 원하는 전공 수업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거지. 그럼 우리가 지금 할 건 뭐다?
일 학년 동안 여러 과목의 수업을 들어보는 거죠?
빙고. 물론 학점도 신경이 쓰이고 공강날도 챙기고 싶겠지만 내가 진짜 듣고 싶은 수업이 뭔지 잘 생각하고 신경 써서 유연하게 시간표를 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?
그러면 저는 지금 짜는 것보다 나중에 더 충분히 생각해보고 그때 다시 짜야겠어요.
저도 좀 더 효율적으로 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선택과 집중.
근데 언니는 시간표 어떻게 짰어요? 전공 과목을 어떻게 짰을지 궁금해요.
보여주시면 안 돼요?
왜 궁금하지? 별로 안 궁금해서.
한번 줘주세요.
별로 안 궁금한데.
참고만 할게요.
음, 근데 언니 그 일 학년 과목을 왜 이렇게 많이 들어요?
전부 재수강해야 되거든. 너넨 지금부터 화이팅해. 나 자신도 화이팅! 다시 할 수 있다. 글로벌 캠퍼스 라이프를 꿈꿔? 부산외대를 검색해봐.